화려한 잔칫집에서 쫓겨난 초라한 행색의 한 노인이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가는 넋두리처럼 들렸던 이 말이 한때 대단했던 명문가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결국은 풍비박산 내버렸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저주나 마법 같은 초자연적인 힘 때문이 아니라 지극히 현실적이고 섬뜩하리만큼 치명적인 이유로 말이죠. 오늘 우리는 이 기묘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시대 사회에 보이지 않는 권력과 인간관계의 본질을 깊숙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옛이야기 속 교훈을 넘어 어쩌면 지금 우리의 세상과도 맞닿아 있는 날카로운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과연 그 거지의 말 한마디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이야기는 한양 최고의 명문가 김진사 댁에서 시작됩니다. 때는 바야흐로 온갖 길한 기운이 넘쳐흐르던 시절, 김진사 댁은 대대로 쌓아온 부와 명예로 그야말로 절정의 번영을 누리고 있었죠. 넓디넓은 한옥 대청마루와 앞마당은 흥겨운 잔치 손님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고운 비단옷을 차려입은 양반들은 웃음꽃을 피우며 정담을 나누었고 잔치상에는 산해진미가 끊임없이 오르내렸습니다. 향긋한 술내음과 맛있는 음식 냄새가 온 동네를 가득 채웠고 흥겨운 풍악 소리는 밤늦도록 이어졌습니다. 누가 보아도 그 가문의 위세와 번영은 영원할 것만 같았죠. 그야말로 부러울 것 없는 명문가의 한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화려한 잔치 분위기 속으로 전혀 어울리지 않는 불청객 하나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낡고 해진 누더기 차림의 한 노인 거지가 바로 그였습니다. 추운 겨울바람에 잔뜩 움츠린 어깨와 수척한 얼굴은 오랜 굶주림을 말해주고 있었죠. 그는 잔칫집 대문 앞에서 망설이는 듯 서 있다가 조심스레 안으로 발걸음을 옮기려 했습니다. 아마도 잔치에서 나오는 한 조각의 음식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희망 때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문의 하인들은 노인을 보자마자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디 감히 이런 더러운 몰골로 양반댁 잔치에 끼어들려 하느냐. 하인들은 거친 손길로 노인을 문전박대했습니다. 노인은 아무 말 못하고 쫓겨났고 이 광경을 힐끗 본 손님들 역시 별다른 반응 없이 다시 잔치에 집중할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무관심한 시선 속에서 초라한 노인의 뒷모습은 더욱 왜소해 보였죠. 매몰차게 쫓겨난 노인은 차가운 대문 밖 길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추운 겨울 잔칫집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따뜻한 연기만이 그를 더욱 서럽게 만들었죠. 그는 잠시 웅크리고 앉아있다가 이내 천천히 몸을 일으켜 돌아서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노인의 입에서 아주 작고 건조한 말 한마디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집, 이제 곧 망하겠구나. 위협적이거나 저주스러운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무심하게 던진 듯한 짧고 담담한 한마디였죠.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알 수 없는 섬뜩한 기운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잔치 분위기에 취해있던 김 진사 가족들은 이 말을 듣고는 그저 코웃음을 쳤습니다.
겨우 저런 미물 같은 거지의 넋두리가 우리 가문에 무슨 영향을 준단 말인가. 그들은 노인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다시 흥겨운 잔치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김진사 댁의 번영을 지탱하던 견고한 토대에는 아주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불길한 서곡의 시작이었죠. 과연 이 거지의 한마디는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다가올 몰락을 예고하는 섬뜩한 경고였을까요? 그 잔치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김진사 댁에 경고했던 토대에는 마치 거미줄처럼 미세한 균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우연한 불운처럼 보였죠. 가문의 가장 큰 수입원이었던 삼남의 상단에 갑작스러운 변고가 닥쳐 주요 거래처와의 계약이 속절없이 끊기고 물품 수송마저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한양 제1이라는 명성도 무색하게 굳건했던 사업의 뿌리가 흔들리는 듯한 위기감이 감돌았죠. 연거푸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불운들이 쉼없이 찾아오는 기분이었습니다. 장남의 관직 생활에도 먹구름이 드리워왔습니다. 전에는 어렵지 않게 해결되던 사소한 일들이 갑자기 복잡하게 얽히거나 승진 심사에서 번번이 고배를 마시는 일이 반복되었죠. 한때는 그의 뒤를 든든히 받쳐주던 권력가들의 지지도 알 수 없는 이유로 점점 시들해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당연히 따냈을 요직도 다른 이에게 돌아가기 일쑤였습니다. 관아의 냉랭한 공기는 김진사 댁의 위세가 예전 같지 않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듯했죠. 뿐만 아니라 가문을 둘러싼 인맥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한때는 서로 만나지 못해 안달이던 명망 높은 지인들이 하나둘씩 김진사 댁과의 만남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잔칫집에 들끓던 손님들의 발길은 어느새 뜸해지고 대문 앞은 쓸쓸한 적막감만이 감돌았죠. 마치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김진사 댁의 사회적 연결망을 서서히 끊어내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과연 거지의 한마디와 무관할까요? 김진사 가족들은 처음에는 그저 운이 나빴다고 여겼지만 계속되는 불운 속에서 묘한 불안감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표면적인 사건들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 사회의 은밀한 작동 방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거지가 내뱉은 그 한마디는 결코 주술적인 저주가 아니었죠. 오히려 당시 사회의 약자나 소외된 자들이 지니고 있던 놀라운 정보력과 여론 형성 능력을 보여주는 섬뜩한 증거였습니다. 양반들은 자신들이 사회의 중심이라 믿었지만 사실 그들의 발밑, 저잣거리와 주막, 그리고 폐허 같은 곳에 흩어져 살던 사람들은 사회의 가장 중요한 눈과 귀 역할을 하고 있었으니까 한양의 저잣거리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정보의 바다였습니다. 보찜장수, 약장수, 엿장수, 그리고 수많은 거린들이 오가며 갖가지 소문과 정보를 나눴죠. 김진사 댁처럼 권세 있는 가문의 행태는 순식간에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갔을 겁니다. 김진사 댁이 잔치에서 거지를 내쳤다지? 그것도 아주 모질게 말이야.
그 거지가 나가면서 이 집이 망할 거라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러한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갔을 겁니다. 양반가에서는 감히 입 밖에 내지 못할 이야기들도 저잣거리에서는 거침없이 오갔습니다. 특히 권문세가의 오만함이나 부도덕한 행태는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사였고 동시에 가장 강력한 비난의 대상이 되곤 했죠. 거지의 한마디는 단순히 불길한 예언이 아니라 김진사 댁의 오만함이 사회적 약자들의 마음에 어떤 상처를 남겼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처는 곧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그들에게 되돌아오게 됩니다. 가문의 번영을 지탱하던 건 단순히 재물이나 관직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쌓아 올린 사회적 신뢰와 긍정적인 평판이 훨씬 중요했죠. 그런데 김진사 댁은 거지를 내침으로써 스스로 그 신뢰를 깎아내린 셈이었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는 명분과 도덕, 그리고 인정을 중시하는 유교적 가치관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아무리 부유하고 권세가 높다 해도 약자를 함부로 대하거나 인정머리 없는 행동을 하는 가문은 결코 존경받지 못했으니까요. 오히려 사람들의 비난과 외면의 대상이 되기 쉬웠죠. 그렇다면 김진사 댁을 향한 비난의 소문은 어떻게 그토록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단순히 사람들의 뒷말이 가문의 몰락을 불러왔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소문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소문은 사회 전체에 퍼져나가 김진사 댁에 대한 여론을 형성했고, 이 여론은 실제적인 권력과 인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김진사 댁은 오만하고 인정 없는 가문으로 낙인 찍혔고, 이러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그들의 사업과 관직 생활에 실질적인 악영향을 주기 시작한 겁니다. 이처럼 거지는 단순히 구걸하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가장 높은 곳까지 모든 계층의 정보를 연결하고 여론을 형성하는 중요한 통로였죠. 김진사 댁은 자신들의 오만함으로 인해 사회의 가장 중요한 안전망을 스스로 훼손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무시했던 미물 같은 거지의 한마디는 사실 사회 전체에 보이지 않는 권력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섬뜩한 경고였던 셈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권력이 어떻게 김진사 댁을 절망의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는지 그 전말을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보이지 않는 권력은 어떤 모습으로 김진사 댁을 옥죄기 시작했을까요? 우리가 흔히 미물이라 치부했던 그들의 한마디가 단순한 저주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조선 사회의 섬뜩한 민낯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은 바로 정보의 흐름과 여론이라는 강력한 무기였던 것이죠. 김진사 댁이 잔치에서 내쫓았던 초라한 거지는 단순히 한 명의 구걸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거리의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높은 담장 안의 소식까지 발 없는 말이 천리 가는 것처럼 정보를 나르는 가장 빠른 통로였죠.
그들의 낡은 옷자락 속에는 은밀하고도 파괴적인 힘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짚신 한 켤레에 의지해 전국을 떠돌던 보부상이나 시장 바닥을 훑고 다니던 거지들은 당대 사회의 가장 넓고 깊은 정보망이었던 겁니다. 누가 어디서 어떤 잔치를 열었는지, 어떤 집안에 경사가 났는지, 혹은 어떤 양반이 비밀리에 부정한 일을 저질렀는지까지 그들의 귀와 눈은 사회의 모든 틈새를 꿰뚫고 있었죠. 심지어 양반과 하인들이 오가는 이야기, 주막에서 술잔을 기울이며 오가는 뒷소문까지 그들의 정보 수집 능력은 실로 놀라웠습니다. 그들은 사회의 가장 미천한 존재로 여겨졌지만 사실은 사회 전체의 신경망과도 같았어요. 마치 거미줄처럼 사회 곳곳에 다 있었으니 말입니다. 이렇게 모인 정보는 단순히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입을 통해 재구성되고 확대 재생산되며 이내 여론이라는 거대한 물결을 형성하기 시작했죠. 특히 양반가의 부정이나 오만함에 대한 소문은 마치 불길처럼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김진사 댁은 잔칫집에 찾아온 불쌍한 이를 문전박대했다더라, 그 집안은 겉으로는 번듯하나 속으로는 백성을 업신여긴다더라 같은 이야기들이 저작거리에서 쑥덕거려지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속삭임은 처음에는 작고 미미한 소리에 불과했지만 수많은 사람의 입을 거치며 점차 거대한 파장으로 변모해갔습니다. 그 어떤 방어막으로도 막을 수 없는 무형의 공격이었던 셈이죠. 이것은 마치 작은 돌멩이가 던져진 연못의 파문이 일듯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며 김진사 댁의 명성에 치명적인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뒷소문처럼 들렸을 겁니다. 하지만 이 작은 소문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위력을 더해갔죠. 김진사 댁과 거래하던 상단들은 흉흉한 소문이 도는 집안과는 엮이기 어렵다며 슬그머니 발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관아의 관리들도 한때는 친밀했던 양반들도 세간의 평판이 좋지 않은 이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상책이라며 하나둘 등을 돌렸을 테고요. 누구도 나서서 소문의 진위를 확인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런 소문이 돈다는 사실 자체가 김진사 댁을 고립시키는 이유가 되었죠. 가문의 명성은 걷잡을 수 없이 추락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어도 사람들의 마음을 잃고 여론의 칼날을 맞으면 버텨낼 재간이 없었던 거죠. 조선시대의 사회는 이러한 보이지 않는 신뢰 위에 세워져 있었으니 말입니다. 김진사 댁은 자신들의 오만함이 단순히 한 거지를 쫓아낸 행위가 아니라 자신들을 지탱하던 사회적 안전망을 스스로 찢어발기는 결과를 초래했음을 뒤늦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들이 무시했던 미물 같은 존재는 사실 사회의 가장 중요한 눈과 귀였고 동시에 입이었던 것이죠.
그들의 한마디는 단순한 구걸꾼의 푸념이 아니라 사회의 미묘한 균열과 변화를 감지하고 때로는 그 변화를 주도하는 보이지 않는 권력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결국 김진사 댁의 몰락은 거지의 저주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존재한다고 여겼던 이들의 목소리를 경청하지 않고 그들의 존재 가치를 무시했던 오만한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사회 구성원 간의 연결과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회의 밑바닥에서부터 형성된 여론은 때로는 그 어떤 법이나 권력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김진사 댁은 뼈아프게 깨달았을 겁니다. 그들의 잔치는 결국 그들 스스로 파괴한 사회적 관계망의 폐허 위에서 쓸쓸하게 막을 내리고 말았던 것이죠. 이제 그들의 영화롭던 시절은 한낱 꿈결 같았을까요? 한양 제1의 명문가로 손꼽히며 위세를 떨치던 김진사 댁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았답니다. 한때는 화려한 연애로 밤늦도록 북적이던 대청마루는 이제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한 채 삭막한 침묵만이 감돌았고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사랑채는 텅 비어 스산한 바람만이 스쳐 지나갔죠. 위풍당당했던 기와집은 세월의 풍파와 관리 소홀을 견디지 못하고 여기저기 무너져 내리며 폐허가 되어갔습니다. 가문의 대대로 이어오던 귀한 재산은 탕진되었고 그들의 명예는 땅에 떨어져 아무도 더 이상 그들을 존경하거나 알아주지 않게 되었죠. 한때는 위풍당당했던 가주의 얼굴에는 지난날의 오만함 대신 깊은 후회와 헤아릴 수 없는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 있었습니다. 그는 쓸쓸하게 폐허가 된 집터에 홀로 앉아 자신이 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비로소 뼈저리게 깨달았을 겁니다. 이 모든 비극이 단순히 잔치에서 쫓아낸 초라한 거지의 한마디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거지의 말은 그저 차가운 경고였을 뿐 진정한 몰락의 씨앗은 바로 자신들의 오만함과 사회를 이해하지 못했던 무지함 속에 깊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약자를 경시하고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존재한다고 여겼던 이들의 작은 목소리마저 외면했던 그들의 태도가 결국 자신들을 굳건히 지탱하던 사회적 안전망을 스스로 끊어내고 말았던 것이죠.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잃었고 그 수많은 마음이 모여 형성된 여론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모든 영화를 잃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재산이나 관직이라는 유형의 가치를 잃는 것을 넘어 인간관계와 소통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훨씬 더 중요한 가치를 잃었을 때 어떤 처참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거지를 그저 한낱 미물로 여겼지만 사실 그 거지는 사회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정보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민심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권력의 상징과도 같았던 거죠.
조선시대 사회는 법과 제도라는 딱딱한 뼈대뿐만 아니라 이러한 민심과 여론이라는 거대한 물줄기 위에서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으니까요. 김진사 댁은 이 거대한 물줄기를 오만하게 거스르려다 결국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려 침몰하고만 셈입니다. 그들의 오만함이 만들어낸 미세한 균열은 가문 내부의 사소한 불운을 넘어 사회 전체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결국 그들의 굳건했던 지지 기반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것이죠. 한때는 모두에게 존경받던 명문가였지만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부정적인 소문과 날카로운 비난은 그 어떤 법적 처벌이나 물리적인 칼날보다도 예리하게 그들을 찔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간과하기 쉬운 작은 소통의 부재가 때로는 상상할 수 없는 거대한 파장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김진사댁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뼈저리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수백 년 전 조선시대의 옛 이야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깊은 교훈을 던져주지 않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형성되는 여론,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에서 시작된 작은 이야기들이 때로는 걷잡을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한 개인이나 기업, 심지어 국가의 운명까지도 순식간에 좌우하는 것을 우리는 뉴스 속에서 혹은 일상에서 종종 목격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작은 목소리들이 사실은 사회의 중요한 흐름을 감지하고 변화를 이끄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깊이 해봅니다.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공동체 전체의 건강한 관계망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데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숙고하게 되는 대목이죠. 우리는 과연 그 잔칫집 가주와는 다른 현명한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나의 말 한마디는, 그리고 타인의 말 한마디는 과연 어떤 무게와 파장을 지니고 있을까요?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소통이 얼마나 큰 긍정적인 힘을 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반대의 경우가 어떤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 김진사댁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깊이 되새겨보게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